배우 진태현이 아내 박시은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. 진태현은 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하루하루 다르게 우리 아내의 예쁜 배가 나오기 시작했다. 십육 주라는 시간 동안 잘 버텨준 아내에게 장하다고 말해줬다라는 글을 게재하며 현재 임신 중인 아내 박시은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냈다. 이어 그는 두 번의 아픔으로 인해 좀 더 겸손하게 삶을 살아야겠다는 교훈까지 얻게 되어 이천이십일 년은 좀 더 어른이 되어버린 한 해였다. 아내가 힘이 들까 어려워할까 많은 고민을 했다. 다행히 모든 상황을 담담하게 받아들여 천천히 완주하는 아내를 보고 있으면 참으로 존경스럽다라고 덧붙였다. 그는 또한 작년 두 번째 유산 판정을 받았던 때를 떠올리며 두 번째 유산 판정을 받은 게 트라우마로 남아버린 나에게 임신 오 개월은 기적 같은 숫자라며 주변에선 적당히 하라고 하지만 아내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일에는 적당하면 안 된다라며 표현해야 하며 날마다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덧붙여 아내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. 한편 박시은과 진태현 부부는 지난 이천십오 년 결혼, 대학생 딸을 입양한 바 있다. 이들 부부는 두 번의 유산 끝에 최근 이세 임신 소식을 전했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